안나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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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여기, 보조개 거지. 여기, 보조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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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조여보조기여어보조여 있어 기 발 저쪽 치 올라가 여보 올라가

이안잠잠자는 찍었어? t 응? 이 e n but you're not. You're 안 o t You're not. y 기 u r e 이 o t 이 o u r e not. y o 야 r e not. y y o u y 안, 안, 아, 뭐, 안 나. 아, I'm a b a y y o 이거. 뭐. 누나 누나 누나. 왜이고 누나 너무 시끄러워요. 누나? <laughs> 누나 <왜? 웃음> 너무 누나. <laughs>